안녕하십니까. 아, 한국인문사회총연합회 대표 위행복입니다. 저희가 지난 구월 삼십일에 공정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해서 어, 두 시간 동안 일 차 포럼을 어, 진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만, 어, 이어서 오늘 어, 공정 관련 이 차 포럼을 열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공력과, 어, 공정과 능력주의입니다. 어, 국가경제가 압축적 고도성장 단계를 지나서 안정성장 단계에 진입했고 신자유주의 국면에 처하면서 격차가 커졌으며 과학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 인해서 일자리가 줄어드는 현상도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년 세대가 취업난에 시달리고 있고 공정과 혐오 문제가 시민사회의 중요한 관심 대상으로 부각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쉽게 불만과 분노를 전가할 대상을 찾고 있는 경향이 없지 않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우리 모두는 공정하고 평등한 사회를 바라고 있습니다만 진정으로 공정한 사회는 기회의 공정, 절차의 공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결과의 공정이 함께 구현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정이라는 개념, 그리고 공정과 관련된 여러 요소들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을 갖는 것이 공정한 국가사회를 만드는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다섯 분은 오늘 주제인 공정에 대해서 국내 최고의 권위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고 활발히 활동하는 학자들이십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좌담이 시민 여러분의 인식 지평을 넓히고 나아가서는 진정으로 공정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이크를 바로 오늘 진행을 맡아주실 장은주 교수님께 넘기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영산대학교에서 어, 철학을 가르치고 있는 어, 장은주 교수라고 합니다. 어, 지난 일 차 포럼에 이어서 어, 이번 이 차 포럼에서도 어, 사회를 이렇게 맡게 되었습니다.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어, 이 자리는 우리 대학에만 갇혀서 좁은 전문가들의 어, 모임 속에서만 이야기를 하던 학자들이 우리 이제 시민들과 함께 우리, 우리 사회 시민들께서 평상시에 어, 궁금해하는 그런 주제와 관련하여서 우리들의 고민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이제 취지로 기획이 된 포럼인데요. 어, 우리 지난번 일 차 포럼 때하고 약간의 형식을 달리해서 이번에는 아주 조금 비교적 자유스럽게 우리 참석하신 패널 선생님들께서 우리 관련된 주제와 관련하여서 어, 의견을 개진을 하시는, 하, 하시면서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는 그런 방식으로 어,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어, 우선 오늘 그 참석해 주신 그 선생님들, 그 지난 일 차 때 참석해 주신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새로 참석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신데요. 저 끝에서부터 어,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서울시립대 철학과의 어, 목광수 교수님이십니다. 어, 최근에 정의론과 대화하기라고 하는 아주 엄청난 책을 <laughs> 출간을 하셨습니다. 어, 어, 그리고 바로 제 옆에 어, 이렇게 서울대 경제학부의 주병기 교수님이십니다. 우리 주, 주 교수님은 서울대 분배정의연구센터에서 어, 불평등과 한국 경제의 공정성 문제를 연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 오른쪽에는 그 김만권 박사님이십니다. 경희대 비교문화연구소에 계시고요. 어, 최근에 새로운 가난이 온다라고 하는 베스트셀러를 내시, 어, 내셨습니다. 제일 오른쪽에는 경북대 정치외교학과의 강우진 교수님이십니다. 어, 박정희 노스텔지어와 한국민주주의 같은 굵직굵직한 연구서들을 발표하셔서 주목을 받고 어, 계십니다. 자, 간단하게만 제가 이렇게 참석 패널들을 소개해 드렸고요. 어, 우선 이렇게 지금 오늘의 주제가 공정과 능력주의인데, 우리 일 차 포럼에 사실은 이제 이 주제가 일 차 포럼에서 다루었던 공정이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주제의 연장선상에 있는데, 어, 이 주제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 사회에서 아주 뜨거운 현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렇게 공정이란 무엇인가라는 주제에 대해서 관련 이렇게 전문 학자들이 인문사회학계 대표, 인문사회학계를 대표하는 학자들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지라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는데, 안타깝게도 어, 시간의 한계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일 차 포럼 때 이렇게 관련된 주제들을 다 논의를 하지를 못했던 어, 그, 그런 아쉬움 때문에 오늘 이 차 포럼이 기획되었는데, 그런 맥락에서 우선 어, 뭐 다 요약을 하거나 세세하게 일 차 포럼 이야기를 할 수는 없고, 어, 여기 그 일 차 포럼 때 참석하신 그 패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일 차 포럼 때 본인들께서 이 공정이란 무-, 문제와 관련하여서, 어, 했던 이야기들 중에 좀 조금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들 간단하게 먼저 언급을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이 이 차 포럼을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목 교수님부터 부탁을 드릴까요?
예, 어, 지난번 일 차 포럼에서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철학책에서 전공하는 철학책에서만 봤던 공정 개념을 다른 교수님들이랑 같이 나눠보면서 많이 배웠던 부분을 중심으로 한번 말, 말씀을 드리면, 그때 이제 공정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사회에서 몇 년 전부터 계속 논의되고 있는 부분이었는데, 저는 그때 뭐 저를 이곳에 불러주신 아마 이유이기도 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좋아하고 연구하고 있는 롤즈라고 하는 철학자의 공정 개념을 중심으로 그때 설명했었습니다. 그럼 롤즈는 자신의 정의론을 이제 공정으로서의 정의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데, 거기서 말하는 정의와 공정의 관계가 아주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정의라고 하는 개념이 훨씬 더 크지만 그 안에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대상이 공정이다. 근데 롤즈가 말하는 그때 공정은 어, 자신이 태어난 어떤 출신 배경이라든지 또는 자기의 신체 조건이라든지 지능 상태라든지 이런 우연성, 자연적 사회적 우연성이 인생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가능한 한 약화시키고 무화시키는 것이 사회 제도로서 그런 것들을 인한 제약들을 없애는 것이 이제 공정이다. 이렇게 말했던 것들을 그때 이야기했었는데 다른 교수님들하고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그런 개념들이 이미 우리가 말하는 공정 개념에 많이 담겨 있다라는 것을 이제 발견할 수 있었고요. 또 그 논의 선상에서 현재 한국 사회의 공정 담론이 좀 왜곡된 형태로 이제 절차적인 부분만 강조하고 그것이 아까 이제 우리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결과라든지 기회의 균등이라든지 또는 그 이후에 있을 모든 전체적인 논의들이 망각되고 단지 형식에 불과할 뿐인 절차에만 몰두함으로써 나타나는 이제 병폐, 이제 능력주의라는 얘기들을 잠시 나누면서 이제 롤즈는 자신의 정의론에서 그러한 능력주의 사회 체제가 갖고 올 수 있는 그러한 암울한 현실, 그 거, 그들을 이제 보여주면서 논의를 전개했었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었는데 또 다른 그 교수님들의 논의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문학에서도 또 경제학에서도 정치학에서도 그런 논의 있었다는 것들을 이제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순간이었습니다.
예, 그 일 차 포럼 내용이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우리 또 추 교수님께 간단히 예, 마이크 넘길까요?
예, 고맙습니다. 어, 예.
그냥 하시면 될까요? 아니, 마이크.
예, 저, 저는 저 일 차 토론에서 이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었던 거는 어, 이런 겁니다. 어, 지금 이제 목 교수님이 소개해 주신 롤즈의 정의론이라든지, 아, 아니면 뭐 우리가 잘 아는 공리주의라든지, 아니면 뭐, 어, 현대 기회평등주의, 아주 다, 다양한 어, 공정성에 대한 어, 학자들의 어, 이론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모든 이론들이 어, 공통적으로 어, 어, 다루는 중요한 질문들이 있어요. 그 주, 질문이 세 가지 질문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질문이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 어느 국가나 그 국가가 선진국이 되었을 때 에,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라는 건 뭐냐면, 우선은 사람들이 어, 협동을 하면, 우리가 어, 한 나라의 국가 경제라는 건 어떻게 보면 어, 그 구성원들의 공동체로서 협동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하나의 공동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기업도 마찬가지고 모든 조직이 그렇죠. 그래서 공동체의 협력이 일어났을 때 그 성과를 어떻게 나누는 것이 공정한가, 성과 분배의 공정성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출발점에서의 공정성입니다. 그래서 기회 불평, 기회평등이라고도 얘기하죠. 그래서 출발점에서의 공정성이 지켜지는 사회인가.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이 두 가지 공정성이 지켜지더라도 사람들이 어, 이, 어, 살다 보면 가혹한 불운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불운에 빠진 사람들을 국가가 어떻게 어, 구제해 줘야 되는가. 이 세 번째 에, 에, 공정성 문제가 있고, 이 세 공정성의 문제에 답하지 못하는 어, 공정성에 대한은 그 제대로 된 대안이 아니다. 그래서 그때 능력주의에 대해서 어, 능력주의는 공정성에 대해서 아무런 대답을 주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예, 어, 오늘 자연스럽게 오늘 다루려고 하는 주제와 연결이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 이제 학자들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에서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이야기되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공정 개념하고 우리 이제 학문적으로 다루는 공정 개념에 약간의 어떤 이제 괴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그 우리 강 교수님께서는 그 당시 우리 이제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우리 특히 젊은 세대를, 청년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이 공정 담론이 제기되는 그런 배경 같은 것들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간단하게 좀 더 이야기를 해주실까요? 네.
네, 지난번 좋은 기회를 통해서 제가 좀 공유하고 싶었던 지점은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만은 한국 민주주의의 좀 역설인 부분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비교적으로 볼 때 한국 민주주의가 가장 성공적인 사례에 속하는 것은 뭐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성공적인 민주화 사례라고 얘기하는 한국 민주주의 사례에서 공정성이 화두가 되고 특히 청년 공정성이 이 사회를 뒤흔들고 있는 이 현실은 한국 민주주의의 그 특성에서 기인한다. 지난 삼십 년 동안은 성공적이었지만 사실은 한국 민주주의는 민주주의의 그런 원래의 뜻, 우리 김만구 박사님이 또 좋은 글도 많이 쓰셨습니다만은 때 맞지 않는 카르텔 체제화된 부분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민주주의라는 것은 권력을 교체하는 방식에만 초점을 맞출 수는 없고 그게 대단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갈등을 처리하고 완화하고 또는 관리하는 기제로서의 민주주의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한데 이 부분이 너무나 취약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도 공정 담론을 통해 집권을 했지만 어떤 방식으로 이 사회적 갈등을 해결할 거냐, 어떤 방식으로 분배를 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사회적 합의 공론장을 마련하는 데 실패했기 때문에 지금은 모든 것이 공동, 공, 공정성 논의로 환원되는 공정과 정의 논의의 남발 또는 그런 형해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아무나 갖다 쓰기 때문에 이게 사실 가치가 전도된 목적과 수단이 바뀐 부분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징을 나타나는 걸 특징을 좀 보면 그 내용이 좀 대단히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허하기 때문에 대단히 부풀려져 있습니다. 공정성 논의, 모든 것을 공정성으로 다 치환하니까. 근데 또 공정성 논의가 정치적 투쟁의 도구가 돼 있고 동원의 무기가 됐기 때문에 또 한쪽으로 목소리가 큰 집단에 의해서 잘 독점되는 그 공정성 논의가 부풀려지면서 또 하나는 대단히 짜부러진 그런 이 양, 양면의 모습을 보여, 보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극복하는 과정에서는 그 사회적 갈등 기제로서의 민주주의의 역할을 좀 복원하는 게 필요한 게 아닌가. 이게 여기에 이제 청년 문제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어, 이렇게 우리 세 패널들께서 지난 일 차 포럼의 이야기들을 하셨던 이야기들을 간단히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 이렇게 새로운 이제 포럼에서 새로운, 새롭게기보다는 너무 심화된 그런 주제로 이어가기 위한 그런 이제 밑, 어, 밑돌을 놓는 듯한 밑, 밑돌 같은 역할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